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슈렌법의 기본 승률이 여기 있잖아. 그니까 1승 2패 정도면 무난한 거지. 욕심은. 2판 지면 4점짜리, 2판 이기면 6점짜리가 되는 거죠. 이건 그냥 1점을 플러스로 하는 거죠.
내 군대와 맞서봐라.
이거 낼까? 아니야, 이거 보니까 지금 동전이 있는데 안 된 거 보니까 이건 컨트롤 덱이야. 동전이 있는데 2턴을 쉬었다는 건 컨트롤 한다는 얘기예요. 난 컨트롤 하겠다. 잠깐만. 다 좋은 카드인데? 얼음화살, 불기둥, 얼음방패. 다 좋죠. 근데 이게 나는 어그로 덱이 아니라 컨트롤 덱이라는 확신을 내렸어. 컨트롤 덱이라는 확신이라면 불기둥. 어그로 덱이도 불기둥. 어쨌든 불기둥. 그럼 여기서 코스트 낭비하지 않게 얼방 걸어놓고요. 행전하고 동전을 버린다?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뭐지? 오케이, 불파, 불파. 요렇게. 어차피 요걸로 교환해 줄 거니까 얘는 요렇게. 고서는 왜 안 쓰냐고요? 말체자르가 랜덤성이 있어요. 고서가 랜덤성이 있어요. 말체자르죠. 그래서 얘 쓰는 거예요. 간단하죠?
종말이 다가온다.
요거 싹 뒤바꿀 수 있다. 뭐야?
마나가 부족.
나 이거. 그러면 이걸로 얘 바꿀까? 굳이? 아깝다. 아깝다. 또 두 턴 뒤에 나오면 되겠지 뭐. 대주교 진베디투스 10장 3코 선견자 방랑자.
부작용?
아, 뭐야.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막 쓰고 있는 거 아닌데. 외눈깨비 딱이다. 나는 1코 주문이 하나도 없어. 하지만 상대는 고리 이런 거 있겠죠? 다 죽어. 상대도 없어. 뭐야? 얘도 1코 주문이 없었어. 띠용? 근데 영혼 착취 타이밍이잖아. 이걸로 만드니 이걸로 만드는 게 낫죠. 그리고 상대가 1코 주문이 없다는 걸 확신할 수 있죠.
뭐가 좋을까? 빌림에서 나가.
이런 자잘 잔챙이들 갖다가 날리길라고 그래요. 영능 못 누르죠? 아, 캐른? 나 이거 넣은 적 없는데. 딱 내주고. 자, 비치게서 구덱이죠. 이 캐른이 되게 좋은 게 옛날에 진짜 많이 쓰였어요. 요새도 많이 쓰이지만. 근데 옛날에 많이 쓰다가 사라졌던 게 고블린 대 놈 나왔을 때 하늘골렘, 누군가 조종하는 하늘골렘 6코 6사에 무작위 4코 하승 소환하는 것 때문에 얘가 사자 안 썼었어. 근데 필드 딱 던지면 잡기가 되게 애매해요. 아, 너도 이거 쓰는구나. 그래서 1코 주문이 없구나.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
이러면 상대가 만약에 뒤틀린 황천을 쓰더라도 얘는 살죠. 오케이, 절멸. 그 50m에 밀린 게 그거예요. 이 6코스의 하늘골렘이 공격력 6이라서. 그래서 안 쓰인 거예요. 못 잡죠? 고리 있나? 고리 없지? 왜? 다 태웠으니까. 빠빠이. 유성각 너무 이쁘죠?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하나 태울까? 태울까? 갈까? 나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너, 오케이, 태우자. 가자. 가자. 굴단, 굴단! 아, 이거 필요 없어.
최후의 순간이다.
나도 탄다. 영착, 오케이, 영착 좋아. 난 리치왕 제이는 안 타면 돼. 아, 얘가 하나 갖고 오는 거 깜빡했어. 얘가 한 장 갖고 온다는 걸 깜빡했어. 근데 이거 킬각이야, 킬각. 킬각. 요거 잡아먹고 킬각. 바꾼 다음에 킬각. 마린 타도 돼. 난 킬각. 상대 영착 없어. 이겼어. 이겼죠? 끝났죠? 어! 안 타죠? 이러면 안 타죠? 오케이, 개꿀. 이것이 슈퍼 란딘 법사다. 6점짜리 됐죠? 7점을 노려볼까요? 7점? 6점 됐는데 10점 만점에 6점짜리 운세인데 7점을 노려봅시다.